얘들아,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알아. 쟤 또 시작이네.
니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다 알아. 그래서 이번엔 누군데?
<laughs> 동아리 선배인데 완전 잘생겼어. 키도 크고 목소리도 좋고 완전 멋있어. 어깨도 넓고 패션 센스도 좋고 근데 또 귀엽다? 좋아하는 이유가 한 100만 가지쯤 되는 것 같은데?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계신 것 같았는데 누가 봐도 분위기가 완전 싸한 거예요.
분위기가 왜?
그 헤어지기 직전에 남녀 같은 그 애매모호한 그 분위기 있잖아요. 딱 보면 알지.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힐끔힐끔 쳐다봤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 멀리서 어떤 여자가 막 걸어오더니 무릎 착 뺨을 쫙! 진짜 완전 대박. 그럼 저 혹시 돈 좀 빌릴 수 있을까요?
돈이요?
네. 급하게 좀 쓸 데가 필요해서. 니네 뭐냐? 니네 왜 모텔에서 같이 나와? 쓰레기 같은 새끼들. 우리 다신 보지 말자. 1992년 5월 29일 우리나라 최초의 돌격용 철갑전선 이른바 거북선의 첫 출전일이자 동시에 전 세계의 충무공 이순신의 이름을 떨치게 한 바로 그 전투 사천해전! 빠른 스피드로 접근하는 왜군 군영함 세키부대는 거북선의 출현으로 인해 13척이나 격침당하고 우리 수군은 대승리! 바로 그때 사용되었던 화포, 천자총통에 사용되었던 도란탄이잖아요. 이거 완성도 완전 좋은데요? 범인은 폭력조직원으로 활동했던 45살 김모 씨로 밝혀졌는데요. 경찰은 김 씨에 대해 살인교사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김 씨가 직접 이 변호사를 살해했는지 청부살인을 지시한 배후 세력이 있는지 등에 대해 수사할 계획입니다.